온앤오프. 제가 온앤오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온앤오프 선배님들 노래를 진짜 좋아해요. 맞아요. 효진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. 진짜.
나 어떡해 나약한 날 견딜 순 없어. 애써 두 눈을 가린 채 사랑의 숨통을 끊어야겠어.
효진님, 효진님 목소리는 진짜 따라할 수가 없는데, 아, 그렇다고 다른 멤버분들을 따라할 수 있다 이건 아니고, 이션님 목소리가 여기서 진짜 매력적인 게, 그 레코딩 영상 보시면은 이션님이 이렇게 귀를 이렇게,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하시는 거 있어요.
넌, 넌 너무 위험한데.
너, 너, 너무 위험한데.
널 내 품에 안으면 안을수록 더 더 깊어지는 걸.
이 약간 두성을 그거 올-, 올려줘야 돼요. 두성 약간 이렇게, 아, 아, 두성, 주부 합창단 재질 이렇게 가지고, 너, 너, 이렇게 알아줘야지 이션님 목소리 약간 돼요. 너, 너, 너무 위험한데.
넌, 넌 너무 위험한데.
너, 너, 너무 위험한데. 너, 아, 너, 너, 이렇게 가져야 돼요. 약간 이렇게, 퓨, 이렇게 빠져주는 소리가 있어요. 너, 너, 위험한데, 좋은데, 슬퍼지는데. 이거 뭐야? 슬퍼지는 데가 어디 갔어? 이션 재질 뭔지 알죠? 너, 너, 너무 위험한데.
너가 내 전부가 됨으로써 It's left 하면서 더 병에 걸린 것처럼 바보같이 바라고 있지 난.
넌, 넌 너무 위험한데 점점 나 부서지는데 떨리는 이 증상은 뭐죠? 점점 나 망가져가나요? 이런 게 사랑인 거라면 괜찮아 괜찮아.
제이어스님은 아까 그거 첫 키스의 법칙으로 따라할 수 있어요. 잠시만요.
에이,
아 예.
띵동 왔어. 이 분위기가 맞겠지.
예, 예.
Why why 떨려 막 두근두근해.
제이어스님은 약간 이렇게 간드러지는 목소리가 있어요. 정말 이런 말씀 어떻게 들릴지 모르지만 제이어스님은 진짜 생긴 대로 노래를 하신다. 그 마치 그 더 콜에서 태민 선배님한테 그 더 와이, 아, 로, 비와이 선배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. 정말 생긴 대로 말씀하신다. 이게 있잖아요.
말씀을 되게 생긴 대로 하시는 것 같아요.
저요?
네, 되게 뭔가 귀해.
<laughs> 세상에 마상에.
<laughs>
그거, 그, 그거, 그거예요. 그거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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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로드킹 온앤오프한테 투표했다니까요. 아까 이션님이 너, 너, 너무 위험한데 이거였으면 제이어스님은 약간 진짜 약간 우리 중학교 때 사랑한 남자 그 이렇게 항상 이렇게 창가에서 노래 듣고 있는 이렇게 남자의 제- 인소 재질 있잖아요. 인소 재질. 인소 재질. 인소 재질로 생, 인소 재질로 노래를 부르세요. 이션님이 약간 상처를 받고 난 노래로 모든 것을 승화한다 이런 타입이시면 제이어스님은 약간 중학교 때 약간 갈등이 있긴 하지만 아 anyway 난 괜찮아 이러면서 이렇게, 이렇게 창가에서 이렇게 햇빛 이렇게 받아, 받, 받고 있어. 그리고 커튼이 막 이렇게 하면 제이어스님 이렇게 금발 선배님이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효진님은 약간 셔츠를 위에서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풀고 축구를 뛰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제 제이어스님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때리면서 노래를 이렇게 씨디피에 듣고 있다고. 씨디피에. 그 엠피쓰리 아니고 씨디피. 그래서 제이어스님을 따라하면 이런 거예요. 오늘따라 더 진한 너의 샴푸 향기는 나를 안달나게 만들 너의 큰 그림이니.
오늘따라 더 진한 너의 샴푸 향기는 나를 안달나게 만들 너의 큰 그림이니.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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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샴푸 향기를 맡으면서 설레어 본 사람만이 부를 수 있는 가사예요. 저는 샴푸 향기를 맡으면서 설레본 적이 없. 너무 흥분했다. 아무튼 제이어스님의 그 미성 따라한다면 오늘따라 퍼지는 너의 샴푸 향기는 나를 안달나게 만들 너의 큰 그림이니 그래 침묵의 시간 마음은 불꽃 축제야 심호 심호 close to you. 죄송해요. 제가 목소리가 좀 더러웠는데
자꾸 왜 웃는 거야? 나도 웃고 있지만 혹시 내가 너무 어설퍼서 그런 거니?
진짜 제이어스님은 미세먼지 한, 하나, 한 톨도 드시지 않은 목소리로 이렇게 부르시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자기 전에 첫 키스의 법칙을 꼭 들으셔야 된다. 온앤오프 스쿰빗 스위밍을 꼭 들으셔야 된다. <laughs> 저 땀나요. <laughs>
Just alright, right, alright. I like it stupid, swimming in a light, la la la. I like it stupid, swimming
오늘따라 퍼지는 너의 샴푸 향기는 나를 안달나게 만들 너의 큰 그림이니 자꾸 왜 웃는 거야. 나도 웃고 있지만 너의 집 앞 가로등 푸른색 조명 아래
너의 집 앞 가로등 푸른색 조명 아래
심호흡 심호흡 close to you.
심호흡 심호흡 close to you.
아 예.
Yeah. 입술과 입술이 닿았을 뿐인데 세상이 달라 보여.
Wow.
아주 오래 지나도 잊지 못할 거야. 오늘 우리
아 예, 예, 예. Thank you.